되잖아요. 안전을 위해서. 그죠? 저 차가 튀어나오지 않을까. 그런 것처럼 당구도 똑같아요. 예상을 미리 하고 저게 이렇게 맞으면은 튕겨져 나오겠구나. 예, 그걸 딱 생각하고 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직 아쉽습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억지로 쫑을 내주고 막 이렇게 해서 공을 예쁘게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지만 저점자들은 그런 게 아직 힘들죠. 정답을 알아도 그렇게 하기가 힘듭니다, 사실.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 정답을 알아도, 예, 정답을 보고 해도 그 과정을 알아야 되는 게 중요하듯이 정답만 안다고 과정을 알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 과정을 익히려면은 많은, 예, 시간과 노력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정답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일단 절반은 성공하는 겁니다. 남들보다 빠르죠. 자, 비껴치기 너무 늘어지는 것 같은데요. 예. 일 점만. 자, 오시로 치죠. 자, 오시 치면 쫑이 없었기 때문에 오시로 쳐야 돼요. 아, 좀 빗나갔죠. 오, 몰라요. 힘 있으면. 어, 원코로도 맞을 수 있는데 쫑이 나버렸어요. 원코로 good shot. Nice. 자, 쉽지 않은 원코 각이었죠. 역회전을 잘 살리면서 잘 쳤습니다. 자, 투코로 치겠죠. 투코로 치면 좋아지는 볼 정통으로 때려주고 그러죠. 저렇게 저런 쉬운 볼들부터 예상을 미리 하고 맞았을 때, 예, 올라가겠구나. 자, 찬스볼 노려봅니다. 아, 일적구가 너무 좀 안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맞는 데는 지장이 있네요. <laughs> 야, 너무 얇았다는 얘기죠. 예. 조금만 두껍게 쳐줬으면 더 올라갔을 텐데 일적구가. 자, 좀 얇았어요. 아깝습니다. 그런 것도 이제 저는 다 예상을 합니다. 좀 더 올리기 위해 하고 접 회전을 조금 빼주면서 조절을 해야죠. 찬스볼이었기 때문에. 자, 쉽지 않아요 이거. 예. 자, 어려운 볼.
잘 빠져나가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아유, 예, 가지나 말지, 가지나 말지. 다시 빵집 사장님입니다.
마이너스 턴.
자.
제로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<laughs> 에, 백오십 이하 분들은, 에, 뭐 의미가 없어요.
이 한번하고 빡빡하고 맨날 이러는 사람이 진짜.
뭐 마이너스로만 안 끝나도 잘 치는 거예요.
아이씨, 빡빡 때문에.
이렇게 많이 스파링을 이렇게 해봐야 더욱더 단단해지는 거죠.
턴.
승패에 연연하실 필요가 없어요. 백오십 이하일 때는 무조건, 예, 네, 연습한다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. 자, 어, 잘 쳤, 아, 얇게 맞으면서. <laughs> 아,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죠.
마이너스 턴.
예. 맞히는 데만 집중을 했어요.
일, 이,
음. 아, 짧아. 오, 하나 옵니다. 가로막지 말고. 걸리면 안 돼. 아, 좀 걸려서 좀 별로가 됐네요. 야, 안 걸렸으면 너무 이뻐졌을 텐데.
턴.
자, 이것도 좋은 볼이죠. 오, 맞춰냈습니다.
일,
아, 종이 걸렸어요. 일 점만.
턴.
어, 좀 짧은 듯. 자, 좀 짧죠. 안 맞습니다.
턴.
오, 몰라요. 힘만 있으면 더 강하게 쳐야 돼요.
턴.
자, 아까 좀 셌으면 있었겠죠. 자, 앞돌 짧게 쪽만 안 나면 들어가죠.
일,
이 점.
이,
아, 빠집니다.
턴.
내가 힘 조절만 안 하면 탁 치기가 편한데, 그죠?
음. 그냥 뒤에 거 투코 치면 되는데, 네, 이거 위험하죠. 이렇게 치면 무조건 갑니다. 네, 뒤에 걸 투코로 살짝 끌어서 투코로 치시면 돼요. 위에 거. 네. 살짝 끌어야죠. 아, 무조건 간다니까요. <laughs> 자, 저거는 맞아도 가는 볼입니다.
마이너스 일, 턴.
예.
끄, 끌으려고 했는데 저는 예.
아니, 아니요. 뒤 위에 거를, 그 위에 거를 끌으라는 얘기죠.
아, 아, 이거 이거 이걸 오른쪽으로 이렇게
투코로. 아, 잘못 알아듣셨구나. 이거 끌면 더 안 돼. 아, 아니, 아니. 그건 너무 이 공을 먼저 맞추는 건 너무 위험하니까. 예, 거의 가니까. 위에 거를 투코로 치라는 얘기인데 잘못 들으셨구나.
그렇게 알아듣고서
<laughs> 아, 어찌됐건 기회 왔습니다. <laughs> 아, 군덕님이 잘못 알아들으셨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차분하게. 자, 한 삼 점만 치면은 성공이죠. 좋아요. 일 점. 좀 셌지만 일 점.
일,
자, 자, 어렵지 않아요. 이거 길게 뒤, 어, 뒤로 뒤돌로 얇게 치시면 돼요. 회전 많이 주고 얇게. 아, 그쪽으로? 그쪽으로는 안 나오는데. 예, 이쪽으로. 어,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얇게. 이렇게 해서, 예, 딱 저, 저, 제각이 그냥 길각이에요. 얇게만 치고 회전만 많이 주면 길각이에요. 코너만 타면. 그렇죠. 바로 보세요. 길각이죠. 예. 자, 이렇게 쉬운 겁니다, 이게. 아, 아, 근데 안 맞아, 왜?
안 맞았어.
아, 운도 없어. 딱 길각이었는데.
안 맞았어. 안 맞았어.
<laughs> 자, 다음에는 들어가겠죠. 예. 신경 쓰지 마세요.
아,
아, 잘 내렸는데 이건 또 좀 짧네요.
아우.
에, 가나요? 갑니다. <laughs> 아쉽게 마이너스 일 점.
마이너스 턴.
이렇게 고점자들과 치면서 이렇게 눈 높이를 높이는 거예요, 일단은. 예, 그러면 이제, 이제 다음에는 이제 점점점 몸이 되는 거죠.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것도 나와요. 길각. 예. 어, 엄청 얇게만 치면은 회전 많이 주고. 아까 회전이 조금 덜 들어갔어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길어진 거예요. 회전 많이 주고 얇게. 아, 이거 삑사리가 아쉽습니다.
마이너스 턴.
세게 안 쳐도 돼요. 얇게 칠 때는 충분히 굴러가기 때문에 수구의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많이 굴러갑니다. 이제 두껍게 칠 때는 이제 수구가 힘을 빼앗겨요. 일목적구에. 그래서 좀 세게 쳐야 되는데.
아는데 막상 칠 때는 까먹었어. 아무 생각이 없어.
<laughs> 알아서. 자, 다시 한번 머리에 새기는 거죠. 자, 얇게 칠 때는 공이 잘 구릅니다.
일,
공이 수구가. 그렇기 때문에 세게 안 쳐도 돼요.
빗가게 때도 살살만 치면 잘 굴러가고.
예, 이제 돌려야 되니까 세게 친다는 생각 때문에 삑사리가 난 거예요. 이 점. 그런 이제 원리부터 알아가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
이,
그런 모든 공의 원리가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. 자, 역회전 주고 쫙 내렸죠. 자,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. 보면서.
삼,
사 점. 자, 열 개 남고.
사,
어, 이거 조금 이상해요. 조금 이상해요. 아하.
턴.
자, 이것도 쉽지 않은 볼이죠. 난이도 힘들고. 자, 오시로 치셔야 되는데, 오시 두, 오시는 두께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예민해요. 오, 이번에 잘 쳤죠. 나이스입니다.
일,
잘 쳤어요. 이쪽으로 직접 끄는 거예요. 충분히 끌려요. 회전만 주고 끌면 두껍게 안 쳐도 충분히 끌립니다. 원코로. 아, 이것도 삑사리가. <laughs> 이게 이, 보통 분들이 대부분 보면요, 끌어치기 할 때 특히 손을 비틀어요.
턴.
다들. 예, 그래서 지금 삑사리가 나는 겁니다. 큐만 똑바로 넣어주면 되는데 약간 우측으로 가야 된다는 그 심리적인 생각 때문에, 예, 끌어서 우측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다들 비틉니다.
일,
그래서 저렇게 삑사리가 나는 거예요.
참.
그거를 꼭 이제 명심하시고 치시면 더 삑사리가 안 날 겁니다. 나이스 도와줍니다.
이, 삼,
자, 굴렁님은 점수 신경 쓰지 마시고, 예, 트레이닝 한다 생각하고 고점자들하고 치면 저절로 트레이닝이 돼요. 사 점.
사,
자, 원코로 길게 내려오기 위해서 원코로 쳤죠.
오,
자, 다섯 개 남고. 자, 이닝 충분히 남았습니다. 아, 김진용님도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 개.
육,
좋아요. 세 개.
칠,
자, 어떻게 쓰냐? 이쁘게 빠져줍니다. 아, 너무 약한 듯, 너무 약한 듯, 너무 약해. <laughs>
턴,
자, 이거는 조금 어렵죠. 근데 다 방법이 있어요. 음. 그거는 리버스를 치는 거예요. 이게 다른 건 없어요. 뭐 이렇게 끌어서도 이거 못 빠지고 리버스 왼쪽 상단 회전을 주고요. 이걸 최대한 얇게 세게 치는 거예요. 세게 미는 거예요. 네, 왼쪽 상단을 주고 오른쪽을 얇게 세게, 자, 최대한 세게 얇게 쳐야 돼요. 그래야 리버스로 한 바퀴 돌아옵니다. 쿠션을 위해서 이럴 때 배워놔야 돼요. 그렇죠! 아이고, 코너가 잘못 탔다. 아, 잘 쳤는데 좀만 더 얇았어야 돼요. 코너만 탔으면 딱 돌아와서 들어가는 각이에요. 자, 조금 두꺼웠어요.
턴,
잘 쳤는데 샷은 좋았어요. 이번에 샷 아주 좋았어요. 조금만 얇게 쳤어야 되는데. 어! 삑사리가.
턴,
설마 이 첫 판이라 무승부 날 수도 있어요. 이십이 이닝. 자, 몸풀기 게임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. 자, 아, 애매하네요. 아, 두께가 애매합니다.
턴,
아까비. 좀 더 길거나 짧았으면 좋았을 텐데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들어가면은 쿠션 들어갑니다. 쌍대.
일,
쌍대.
자, 구멍. 이건 구멍도 길각이에요. 길각. 이거는 뭐. <laughs> 참네. <laughs> 너무 얇게 맞았다.
길, 길각이 아니었네.
아, 길각이 아니었네.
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위치가 좋았는데. 회전을 많이 빼주셨나 보네요. 자, 자신 있게. 아, 너무 두꺼웠죠. 오, 힘, 힘! 맞아라! 아이, 안 맞네. <laughs> 운도 없어요.
운이라도 도와줘야 되는데 안 도와주네.
<laughs> 운이라도 좀 따라줘야 돼. 운도 없어. <laughs> 자, 와, 두크로 성공. 돛대! 돛대 쿠션. 자, 오시로. 어, 설마, 설마. 이상해. 안 맞았어요. <laughs> 애매했죠.
저쪽이.
아, 끌어치기 하는 거예요.
아니 저기 저기 될까봐.
음, 쉬워요. 그렇지.
저 쫑 날까봐.
아, 쫑나도 안 가는 거예요. 그럼 쫑나서 공 더 좋아지는 거예요. 예, 예. 툭 치시면 돼요. 하단만 주고. 쫑나서 안 가는 볼에. 예. 자, 공 더 좋아지죠. 쫑나니까. 자, 이런 걸 읽을 수 있어야 돼, 미리. <laughs> 자, 이러면서 배우는 거죠. 그럼 절대 안 가는 거죠. 쫑이 나서 오히려 공이 좋아지는 볼이에요. 자, 이거를 어떻게 치시려고? <laughs> 와우, 아까비. 자, 이렇게는 없죠. 아싸리 두께를 더 예민하게 잡고 쫑을 와-, 완벽하게 내든가, 예, 아니면 그냥 원코로 이렇게 봐야 되는 볼이에요. 쫑이 안 나면 공이 없는 볼이죠. 자, 쿠션! 자, 두 번의 기회 안에 끝내야 됩니다. 아, 첫판 무승부로 가느냐, 일 승을 하고 가느냐. 자, 쿠션입니다. 야, 얇게 땄어, 이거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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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 나도 맞습니다. 성공. 자, 첫판 가볍게 대기님이 일단 승리를 했고, 뭐, 자, 몸풀기 게임이었으니까 이번에 제대로. <coughs> 자, 군롱님도 이번에 힘내셔서, 자, 충분히 가능합니다. 배운 거를 잘 활용해서 치시면은, 아, 열다섯 개는 누워서 떡먹기로 칩니다. 예. 자, 차분하게 시작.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오, 좋다.